한인들의 풀뿌리 민초운동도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고 보다 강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인들도 유태계처럼 파워풀한 압력단체, 로비 조직으로 새 출발을 하려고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새로운 출발에 앞장서고 계신 뉴, 아, 시민참여센터의 김동석 상임이사를 모셨습니다. 네, 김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네네.
아, 이번에 그 Grassroots 워싱턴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됐고요. 또 김 이사님은 뭐 오랫동안 아, 뉴욕 뉴저지를 기반으로 가시지만은 워싱턴 정치권에서 많은 활동을 해오셨어요. 이번 컨퍼런스 어떤 목적으로 어떤 행사들을 지금 아, 해오셨는지요?
예, 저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사실 지역에서 정치력을 결집한, 뉴욕 일원에 결집한 힘 갖고 뭔가 하는 데는 워싱턴에서는 좀 한계가 있었죠.
네.
지난 칠 년 전에 예, 그 위안부 결의안을 그 통과시키면서 결심을 했었습니다. 아, 한인들의 정치력이라는 건 바로 워싱턴에 결집이 되면 되겠다. 칠 년간 준비를 했죠.
음.
올해 처음 이제 시작입니다. 어떻게? 각 지역에 있는 한인들의 정치적인 힘을 하나로 워싱턴에서 모는 일이죠.
네. 음.
방식은 이렇습니다. 각 지역에서 자기 지역구에서 연방의원을 우리가 워싱턴에 가서 너를 만나겠다 해가지고 오신 분들, 이분들이 한 삼백여 명 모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모여가지고서, 어, 의원들이 오니까 다 내려올 수밖에 없죠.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우리 컨퍼런스를 좀 보아야 될 관전 포인트의 핵심은 그 자리에 연방급 의원이 얼마나 많이 왔냐. 아시겠지만은 의사당 바깥에서 현직 의원이 같이 같은 장소에 있는 거는 불문율입니다.
네.
정치력만이 할 수 있죠. 이거를 보면은 아, 한인들도 워싱턴에서 정치적인 힘을 만들어내는 데에 할 수 있다. 이거를 보여낸 겁니다.
네. 어떻게 이제 이것을 결집시키고 또 이런 로비를 할 수 있는지를 이제 하는 컨퍼런스가 있었고요. 둘째 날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워싱턴 의사당에서 바로 시-, 직접 로비도 했고, 그리고 갤라를 통해서 지금 워싱턴 의원들을, 연방 의원들을 많이 이제, 에, 어떻게 보면 이제 불러 모으신 데 성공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이것을 통해서 어떤 정도의 성과를 거두셨는지.
저는 이런 그 매체를 통해서 한인들의 정치 참여 운동이 이렇게 나갈수록 분명히 우리 한인들이 이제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네.
이제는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하셨지만 유태인들, 차이는 유태인은 했기 때문에, 행동했기 때문에, 한인들은 아직 행동까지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차이 같거든요.
네. 음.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전국에 있는 삼백여 명이 모여가지고 뭘 할 건가. 전국의 한인들이 공동으로 현안이 되고 있는 한국인 전문직 비자 쿼터 확대하는 법안에 로비를 하는 거죠. 로비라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세금 낸 만큼 정당하게 얘기하는 거죠. 누구한테? 자기를 대변하는 자기 지역 정치인들한테. 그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첫날 모였을 때 우리가 교육을 했죠. 의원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고, 아주 이게 전문 분야입니다.
네.
talking point를 잘 만들어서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그리고 이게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너 올해 선거 아니냐, 당신 올해 중간 선거야, 우리가 지역구의 유권자고 납세자다 말이에요.
음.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만났습니다.
네.
먼 데서 찾아왔으니까 저녁 때 모이면 안 올 수가 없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모이는 거죠. 여러분 이걸 보면요, 미국에서 유태인만이 성공시킨 일입니다.
음.
우리도 보니까 할 수 있다 이런 걸 얻었죠. 분명히 이번에 우리 컨퍼런스를 통해 가지고 어? 이거 코리안 아메리칸들이 연방의회에 이렇게 오는구나. 아마 저는 속으로 내심 의원들이 반기고 놀랬을 거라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아, 이번에 그 연방 의원들이 이제 우리 유권자의 힘을 이제, 이제 보여주면서 우리가 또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관철을 해내는 그런 것이 바로 풀뿌리 민초운동의 핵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이제 또 우리 같은 미주 한인들이 또 하나 한국까지 나아가서 그래도 이런 활동을 해서 뭐가 얻어낼 수 있을 것인가를 많은 분들이 알으셔야지 또 이제 더, 아, 나도 한번 참여해봐야겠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번에 좀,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이제 한국인 전용 전문직 취업 비자 신설안을 한 것도 있고, 이번에 주로 이제 초점을 맞춰서 로비를 하신 건 어떤 현안이 있습니까?
우리야 뭐 한미 관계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한인 커뮤니티에도 유리하고 한미 관계 발전에도 기여하고 이견이 없이 다 나섰죠. 하원에서 양당제니까 상원에서도 이게 나와야 되는데 상원에서 움직이려면은 하원에서 되는 일이다라는 걸 보여야 됩니다.
네.
지금 그 과정이죠.
네.
이미 백여 명 이상 동의를 하고 그것도 절반 절반 양당입니다. 음. 코리안 아메리칸들의 grassroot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와가지고 이거 한 효과는 어 이거는 분명히 한인 커뮤니티의 요구사항이구나. 두 번째는 백여 명 이상이 나오니까 상원에서 생각할 때는 어 이거 되는 일이구나.
그렇죠.
해야만 되겠구나. 이 컨센서스를 만들어내는데 가장 큰 성과였다고 봅니다.
네. 에이치알 일팔일이, 아, 그 피터 러스캄 의원이 아, 상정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백여 명이 하원 의원이 이제 co-sponsor로 나선 것이고, 이게 이제 한국인들만 쓸 수 있는 취업 비자를 뭐 만 오천 개씩 예, 뭐 이렇게 할당하는 그런 법안 같습니다. 아, 상원 쪽이나 뭐 하원에서 올해 안에 될 수 있을지, 또는 이제 상원에서도 새로운 움직임이 있을 거로 보시는지.
선거의 해기 때문에, 중간 선거의 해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동향에 의해서 많이 움직여질 거라고 보고 이미 하원의 많은 의원들이 초당적으로 동의를 했기 때문에 상원에서 볼 때는 아시겠지만 상원은 좀 이게 흐름을 잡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다고 봅니다.
네, 예. 네. 네, 예.
다만 이제 좀 기간이 좀 어, 하반기 기간만 남아서 그렇지 여하튼 간에 이거는 분명한 건 우리 한인 커뮤니티 경기 활성화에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거다.
네.
뭐 이런 거에는 분명합니다.
네. 말씀하셨지만은 이제 에이펙, 유택의 그 상당한 파워풀한 조직이 있는데 우리 이제 한인사회에서도 결국은 이번 컨퍼런스의 에, 주된 그 목적도 한인사회에서도 이제 그런, 어, 운동단체, 뭐 이제 조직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 아마 출발을 한 거 아닌가, 초석을 놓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 어떤 복안을 갖고 계신지.
네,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은 이백만 이상 전국의 코리안 아메리칸들 일반 동포사회는 정치적인 정치력의 신장과 정치적 영향력의 결집에 대한 요구는 굉장히 높아왔고 분위기는 팽배돼 있습니다.
네.
다만 이거를 어떻게 결집해내고 어떻게 성과물을 내는 거에 대한 리더십의 문제였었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워싱턴에 전국에 있는 삼백여 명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이렇게 팽배돼 있는 분위기에서 동력화해낼 수 있는 이런 motivation을 제공한다고 봅니다. 성과를 나죠. 어떻게 의사당 바깥에서 이십여 명 이상의 현직 의원, 그것도 초당적으로 민주공화당 아우르지 않고 다 grassroot의 힘으로 끌어냈냐라는 거에는 이거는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의 주류 사회가 이거를 주목할 수밖에 없죠.
네, 예.
에이펙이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러기 때문에 아, 문제는 이거를 어떻게 계속해서 어, 팔로우 해가지고 발전시켜 나가는 거는 리더십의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소수죠. 소수가 정치적인 영향을 가지고 성과를 내려면 전략입니다. 소수의 전략의 핵심은 결집입니다. 결집은 한인 사회의 중간에서 구심점 역할을 하면서 여하튼간에 정치적인 일을 확대해 나가고 이걸 성과를 내고, 굉장히 이번에 보면서 이건 전문적인 영역이구나라는 것을 그 확인을 했습니다. 세 가지라고 압축할 수 있죠. 지속성, 책임감, 그 다음에 전문성. 이 세 가지가 이런 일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서 지도하는 리더십의 필수 요건이다. 이런 거에 절감을 했습니다.
에이펙과 같은 단체를 한인에서 만날 때는 독립적인 그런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 조직을 만들어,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하시는지 아니면은, 어, 각 지역에서의 연합체, 이런 연대 조직으로 이렇게 하-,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사실 이거 에이펙이 좀 모델입니다.
네.
에이펙의 철학이나 이런 내용에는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은 전략적인 면, 어떻게 적은 힘을 가지고 이렇게 힘을 내는가라는 거는 이런 방식은 좀 제가 좀 배우고 있습니다.
네.
십여 년 이상 거기 회원이면서 본 거는 일단은 이게 어떤 조직을 만든다 그러면은 좀 어렵습니다.
네, 예. 네.
예, 이 에이펙은 두, 어, 한쪽은 grassroot의 힘은 티파티나 아, 이, 저, MoveOn 같은 이런 정당의 외곽 조직 같은 grassroot의 힘을 모으고 아주 그거에 비해서 훨씬 더 세련되고 전문화된 로비스트들이 하고 시민의 로비니까 얼마나 정당한 겁니까?
네, 예.
요 두 가지를 좀 절충해서 해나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년 이 일을 더 보강하고 더 어, grassroot의 힘을 더 강화시키고 해가지고 매년 해나가는데 어떤 조직을 만든다라는 것보다는 매년 한 번씩 grassroot conference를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다 참여해서, 참여해서 그야말로 taxpayer가 자기 의원을 찾아가서 얘기하는 거.
네.
그렇지만 어떤 내용을 어떻게 하냐라는 걸 전문적으로 survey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전문적으로 데이터를 만들고 이 두 가지 같이 가기 때문에 매년 형태가 다른 조직적인 체계를 가지고 매년 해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게 이제 지금 첫 번째 하고 난 결론입니다.
네. 결국은 이제 모든 한인들이 또 이제 한국까지 아, 관심과 참여, 여기에 이제 리더십이 겹쳐져야지만 아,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한인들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예, 소개를 해주시죠.
소수가 뭘 하려다 금방 되는 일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인내 있게 기다리고 참여해야 되고, 두 번째는 공짜가 없습니다. 예.
네,
시간을 내든 돈을 내든 꼭 나서야 됩니다. 유태인이 그렇게 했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여러분 두 가지요. 인내해야 되고 금방 되는 일 없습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되고, 두 번째는 그냥 되는 일 없습니다. 꼭 시간과 돈을 투여하고, 그러면은 이 지금 얼마나 이 국제사회가 지금 아주 다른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 미국과의 관계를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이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에 이니셔티브를 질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한국의 주류들이 이백만 이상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우리도 자녀들의 위상이 커지고요, 정당해지고, 저는 이십일 세기 초엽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의 이 민족 성원으로서의 임무고 예의라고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분명히 될 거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네, 코리안 파워를 잘 결집해 주셔서 우리가 주류사회에도 잘 전달하고 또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